이번 영상은 트레이딩뷰 커뮤니티에서 베스트 지표라고 평가받은 팬텀 스트라이크 지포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팬텀 스트라이크 지포는 혁신적인 분석 framework로 암호화폐 거래 접근법을 근본적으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시장의 측면만 보는 단순한 매도 매수 지표나 말 그대로 이것저것 검증도 되지 않는 무료 지표들을 조합하여 만든 허술한 지표들과는 달리 팬텀 스트라이크는 6개의 독립적인 탐지 시스템을 통해 서로 다른 시장 차원을 동시에 분석해냅니다. 마치 6명의 전문 트레이더가 24시간 함께 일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time frame 자동 최적화 preset을 적용하는 필터를 탑재하여 시장 상황 필터링, 패턴 탐지, 스마트 지지 저항 구간 식별, order block 탐지, 그리고 변동성 인식 및 실시간 리스크 관리까지 이 모든 걸 차트에 구현해주는 정말 강력한 trading tool 시스템 전략 지표입니다. Repainting이 없는 지포는 모든 정보를 복합적인 다중 조건과 주기적인 재평가를 통해 점수 계산을 하며 모든 것이 완벽하게 충족될 때만 포지션 진입 신호를 알려줍니다. 시스템은 modular 디자인 원칙을 사용하여 각 분석 구성 요소가 독립적으로 작동하면서도 완벽한 대칭 구조를 기반으로 상황별 예외 조건부 로직까지 탑재하는 정교한 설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포의 특별한 점은 일반적인 indicator들과는 달리 시장을 분석하는 데 있어 다르게 접근한다는 것입니다. 시간대 특성, 시장 변동성 상황, 뉴스 이벤트 감지 등 종합적 분석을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다양한 매개 변수를 자동으로 조정해줍니다. 의미 있는 수익을 확보하기 어려운 낮은 변동성 기간 동안 지포는 시장을 분석하고 체계적인 프로토콜을 통해 보기 힘든 시장의 기회를 포착하고 동시에 식별해줍니다. 첫 번째, auto time frame 최적화 자동 모듈. 첫 번째 시스템은 대부분의 트레이더가 직면하는 중요한 문제를 해결합니다. 일반적인 지표들은 시간대 특성에 관계없이 고정된 매개 변수만을 사용합니다. 이로 인해서 특정 시간대에 과도한 신호를 주기도 하고 서로 다른 시간 간격 사이에서 시장 상황이 변할 때 추세 변화를 파악하지 못합니다. 지포는 매매를 기준으로 하는 1분봉, 5분봉, 1시간봉, 4시간봉 등 각각의 time frame별로 세팅된 체계적인 매개 변수 매트리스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신호 품질과 실행 빈도의 균형을 맞춥니다. 알트코인 최적화 지표인 만큼 3분봉 설정은 대부분의 개인 트레이더를 위한 신호 특성과 실용적인 실행의 최적의 조합을 제공합니다. 또한 주식이나 메이저 코인의 경우엔 5분봉 swing trading setup에서 아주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시장 상황 필터링 시스템. 일반적인 변동성 필터는 간단한 ATR 계산을 사용하여 갑작스러운 추세 변동성과 혼란스러운 시장의 노이즈, fake out이나 false signal을 식별할 수 없습니다. 외부적인 마켓 시황, 시간적 요인을 검토하는 딥러닝 머신이나 AI처럼 시장을 분석하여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세 번째, 팬텀 스트라이크 탐지 엔진. 이것은 팬텀 스트라이크의 인공지능 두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모멘텀 지표는 시장 반전을 2에서 4바 정도의 지연이 발생하며 후행적인 신호를 생성합니다. 그에 비해 팬텀 스트라이크 지표는 4개의 독립적인 모멘텀 조건을 동시에 확인하는 조건을 요구합니다. 슈퍼트렌드 방향 분석, MACD 히스토그램 가속, Parabolic SAR 모멘텀 검증, 그리고 CCI buffer zone 탐지 시스템은 두 가지 모드로 작동합니다. Enhanced 모드는 4개의 주요 지표 중 최소 3개가 방향과 정렬되면서 최소 검증 기준을 충족할 때 활성화됩니다. 이는 스켈핑에 적합하며 더 빈번한 신호를 제공합니다. 팬텀 모드는 4개 지표에서 완벽한 정렬과 추가 모멘텀 검증 조건까지 모두 동시에 요구합니다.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확인 요구 사항도 추가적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네 번째, SR Exit Grid 시스템은 미리 결정된 가격 목표보다는 포지션 실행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작동됩니다. 스마트 익절 시스템인 SR Exit Grid는 4단계의 우선순위 단계를 통해 작동되어집니다. 첫 번째 우선순위는 표준 이익 실현 처리. 두 번째 우선순위는 TP가 실행되지 않을 때의 스마트 출구. 세 번째 우선순위는 손절매 비상 및 타임아웃 종료 처리. 네 번째 우선순위는 별도의 안전보호장치로서 smart low logic의 종료까지. 리스크 관리 부분에서 Parabolic SAR 거리 약화, 모멘텀 반이 강한 CCI 변화 수치, 변동성 상황에서의 가격 움직임의 강도를 포함한 시간적 위험을 빠르게 평가하는 FAST 위험 점수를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order block 추적 시스템. 표준 지지와 저항 레벨은 정적이며 기관 order flow 패턴을 고려하지 못합니다. Order block 추적 시스템은 수학적 가격 기하학을 기반으로 한 평행 채널 투영과 함께 pivot point, 변곡점 분석을 사용해 동적인 order block을 식별합니다. 정적인 수평선을 그리는 대신 시스템은 연속적인 pivot point 간의 기울기 관계를 계산하고 신뢰할 수 있는 수학적 계산을 통해 미래의 지지와 저항 레벨을 차트에 그려주게 됩니다. 이 접근법은 기관들의 order flow가 수학적으로 모델링되고 앞으로 반영될 수 있는 기하학적 패턴을 따라 예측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변동성 인식 리스크 관리. 고정적인 백분율 리스크 관리는 다양한 시장 변동성 상황에서 최적의 리스크 관리를 하지 못합니다. Average True Range ATR 기반으로 동적 조정과 고정 백분율 모드를 모두 제공하는 이중 모드를 통해 지포는 체계적인 위험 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동적 모드는 비례적인 risk to ratio를 유지하면서 현재 시장 변동성을 기반으로 한 익절 구간과 손절 범위를 자동으로 조정해줍니다. 비상보호 프로토콜은 표준 리스크 관리와는 별도로 작동하여 정상적인 변동성 예상을 초과하는 중요한 움직임에 대한 향상된 보호 장치를 실행합니다. 이제 팬텀 스트라이크 지포를 트레이딩뷰 차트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트 상단의 지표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포는 초대가 필요한 invite only 지표이기 때문에 권한 부여를 받은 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드시 에이펙스 리전이 게시한 팬텀 스트라이크 지포인지 확인하고 선택해줍니다.
접근 권한을 부여받으시면 초대 전용 섹션의 지표가 나타나며 클릭하면 차트에 바로 로딩되어 그 즉시 시장 상황 분석을 시작합니다. 다음은 기술적 분석에 관한 기본 개념 이해입니다. 지포 시스템의 기본 framework는 8일, 20일, 50일 기간의 지수 이동 평균을 활용하는 EMA를 기준으로 하며 이것이 근본적인 시그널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EMA crossover cross under를 계산하는 교차 신호와는 다릅니다. Recon Scout EMA는 8일 동안의 이동 평균값을 계산하여 즉각적인 price action의 반응 및 초기 모멘텀을 탐지하며 22일 기술적 지원 EMA는 중기 추세를 참조하고 50일 Command Base EMA는 전반적인 시장 방향에 대한 전략적인 맥락을 파악해줍니다. Recon Scout와 technical 분석을 통한 EMA 간의 백분율을 계산하여 시장 상태를 어떻게 분류할지 결정합니다. 백분율이 1.5%의 stealth mode 임계값 아래로 떨어지면 시장은 인내가 필요한 횡보 단계에 진입합니다. 갭이 1.5%의 임계값을 초과하면 모멘텀 기반 포지션 진입에 유리한 조건이 됩니다. Stealth mode 전략은 모니터링 프로토콜을 유지하면서 진입 빈도를 줄입니다. Strike mode 조건은 신호 민감도를 증가시키며 더 빠른 포지션 진입의 프로세스를 가동합니다. Super trend 계산은 현재 시장 상황에 적응하는 변동성 조정 밴드를 통해 방향적인 예측을 제공합니다. 시스템은 10일 ATR 길이와 3.0 승수를 사용하여 동적 지지와 저항 레벨을 생성합니다. MACD 히스토그램 가속 시스템 분석은 전통적인 선 교차보다는 히스토그램 가속에 집중하여 더 빠른 모멘텀 탐지를 제공합니다. 이 접근법은 히스토그램 가속이 가격 가속보다 1에서 2바 정도 앞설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Parabolic SAR 가격 분리 분석과 변곡점 탐지를 통해 모멘텀을 검증합니다. CCI Smart Buffer Zone 시스템은 아르노 레구 이동평균 일명 ARMA 계산 처리와 딥러닝 신경망에서 널리 사용되는 활성화 함수, hyperbolic tangent 함수율, tan 정규화를 통해 보다 안정적인 신호를 생성합니다. 이렇게 계산된 dynamic buffer zone 분석 데이터는 차트의 시각화를 통해 시장 상황을 파악할 수 있게 보여줍니다. 다음은 가장 핵심적인 실시간 퍼포먼스 상황판 HUD 해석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HUD 디스플레이는 총 7개의 논리적 카테고리로 구성되며 이를 21개의 개별 데이터를 통해 실시간 분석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복잡한 시장의 움직임을 다양한 정보에 기반하여 사용자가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며 종합적인 컨트롤 센터로서 예측하기 힘든 상황에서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찰력 있는 trading 확률을 높여줍니다. Mission Control 섹션은 미션 상태, 즉 포지션 상태를 보여줍니다. Long mission, short mission 또는 대기 상태 스탠바이를 각기 다른 색상 코딩으로 표시해줍니다.
퍼포먼스 섹션은 미션 수익률, 포지션 종료 및 잔여 포지션, 진입 신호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시장 분석 섹션은 메이저 주요 추세 및 EMA 형태를 보여주며 모멘텀 상태는 가격의 추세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줍니다. 기술적 분석 섹션은 CCI 정보, parabolic SAR 정보, 그리고 거래량 가중 평균값인 VWAP 정보를 보여줍니다. 전체 거래 대금을 총 거래량으로 나누어 계산하는 VWAP 데이터는 가격과 거래량을 모두 반영하여 해당 기간 동안 시장 참여자들이 공정하다고 여기는 가격 수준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스템 상태 섹션은 TP stop loss, TP 도달 여부, 미션 지속 시간, 즉 포지션 진입 후 경과 시간을 보여줍니다. 리스크 및 포지션 관리 섹션은 분할 익절 포지션 진행 상황 및 stop loss 등을 확인 가능하며 시장 변동성을 감지하는 Best Danger, 순간적으로 감지되는 위험 점수와 포지션 holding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신뢰도 holding confidence 점수를 보여줍니다. 시장 상태 섹션은 현재 시장 상태를 보여줍니다. 거래량 및 변동성 구간인지, 뉴스 이벤트 상황인지 등을 모두 한눈에, 그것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게 지포 시스템이 제공하는 HUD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팬텀 스트라이크 지포 시스템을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6개의 강력한 다중분석 모듈을 통합하여 결합되어진 그야말로 완전한 거래 시스템입니다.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다양한 데이터를 이제는 보면서 매매할 수 있으시겠죠? 게다가 자동으로 시장 상황 필터링과 복합적인 구성 요소를 통해 보다 신뢰할 수 있는 다양한 시장 데이터를 참고하는 구조화된 시스템 trading으로 지포 시스템이야말로 포지션 운영면에서 트레이더에겐 아주 유용한 올인원 지표로서 의사결정에 꼭 필요한 부분을 종합적으로 제공해줍니다. 아무리 좋은 지표도 그 지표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분할 익절과 원칙에 입각한 철저한 리스크 관리만이 계좌가 우상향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위험 요소를 관리하면서 시장의 기회를 이용하면 얼마든지 손실은 최소화하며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늘 그렇지만 trading은 상당한 위험을 수반하며 과거의 성과가 미래의 결과를 보장하지 않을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지포 시스템을 활용한 trading에 익숙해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고 판단되실 때 본 시드를 투입하여 거래해 보시길 바랍니다. 팬텀 스트라이크 지포 시스템은 평균 승률 93%의 높은 손익비와 구조 분석 그리고 체계적인 매매 접근법을 제공합니다. 성공적인 매매를 위해선 적절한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Enhanced 모드를 선택하시면 더 많은 거래 신호가 발생하며 좀 더 선별적인 고품질 신호를 원하시면 팬텀 모드, 그리고 Balanced와 Aggressive 모드까지 사용자의 매매 스타일과 성향에 따라 각 매개 변수는 다양하게 customizing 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포 시스템이 좋은 trading tool이 되려면 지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원칙에 입각해 매매하는 습관을 기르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팬텀 스트라이크 지표 전략 사용법에 대한 튜토리얼 영상을 마칩니다. 언제나 적절한 리스크 관리를 통해 큰 수익 내시고 성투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